오늘의 요리는 양파와 버터를 넣은 토마토 소스입니다. 소스에 필요한 재료들입니다. 먼저 플럼토마토 두 컵을 준비합니다. 만약 신선한 토마토를 구할 수 없을 때는 San Marzano 지역의 통조림 사용을 추천합니다. 이 지역의 토마토는 껍질이 얇고 과육이 단단하며 단맛이 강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준비한 토마토를 팬에 넣어줍니다. 반으로 자른 양파와 버터 다섯 큰술을 넣어주고 소금으로 간을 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뚜껑을 연 채 익혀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토마토에서 분리된 기름이 표면에 올라올 때까지 약한 불로 사십오 분간 천천히 익혀줍니다. 이제 토마토 양파 소스와 가장 잘 어울리는 감자 뇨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감자를 삶아 껍질을 벗긴 뒤 잘 으깨줍니다. 그런 다음 으깬 감자와 밀가루를 잘 섞어줍니다. 뇨끼를 만드는 중간에 토마토 소스가 바닥에 눌지 않도록 가끔씩 저어줍니다. 작업대에 덧가루를 뿌린 뒤 반죽을 이 점 오 센티미터 두께의 소세지 롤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 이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로 소분해 나누어줍니다. 포크의 갈래가 시작되는 안쪽에 반죽을 넣고 엄지로 누르면서 포크 끝쪽으로 밀면서 뒤집어줍니다. 이때 반죽을 밀면서 손가락을 재빨리 뒤집어야 하며 끌고 내려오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렇게 포크로 뇨끼의 굴곡진 부분을 만들어 소스가 스며들게 됩니다. 뇨끼가 완성되었습니다. 본격적으로 뇨끼를 익히기 전 두세 개를 먼저 떨어뜨려 십 초 뒤에 떠오르면 건져서 맛을 봅니다. 이때 밀가루 맛이 많이 나면 익히는 시간을 늘려주고 형체가 거의 풀어졌다면 익히는 시간을 줄여줍니다. 뇨끼가 표면에 떠오르면 국자로 건져 접시에 담아냅니다.
뇨끼에 소스를 담기 전 양파는 따로 꺼내줍니다. 마지막으로 파마산 치즈를 뿌려주면 완성입니다.